태극기 교육원 원장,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입니다. 저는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있는 연수구 문학산 뒤쪽에 있는 장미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장미공원에는 찔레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나 있고 향이 또 얼마나 향기가 좋은지 모릅니다. 찔레꽃의 아름다운 모습과 향기, 그리고 옆에는 해당화꽃이 만발했다가 지금은 조금 진 상태고, 또 저 아래쪽에는 장미꽃, 10여 종의 장미꽃이 또 아름답게 피어나 있습니다. 장미꽃의 아름다운 모습과 찔레꽃의 향기, 찔레꽃의 아름다운 모습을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장미꽃 쪽 있는 쪽을 가보겠습니다. 찔레꽃으로 개발한 것이 장미꽃 아니겠습니까? 신품종 장미꽃이 아니겠습니까? 맨 처음에는 찔레꽃이 아름답게 피어났었고, 찔레꽃을 개발하여 또한 장미꽃으로, 더 예쁜 장미꽃으로 이렇게 변한 것입니다. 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꽃이 보이시나요? 네, 장미꽃에 곱게 피어난 장미꽃의 아름다운 모습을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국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5월 25일입니다마는 이렇게 6월이 되기 전에 장미꽃이 아름답게 피어나 있습니다. 곱게 피어난 장미꽃의 모습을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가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국민 모두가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태극기 교육원 원장 황선기였습니다. 네, 오늘도 국민 모두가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제가 찍은 장미꽃 영상 두고두고 감상하시면서 늘 행복한 가정, 즐거운 가정, 복된 가정, 건강한 가정이 되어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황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